반갑습니다. 간호사이자 작가 김민소입니다. 지난 편에 이어가지고 요양병원에서 많은 보호자분들한테 이제 싫은 소리를 듣게 되는 많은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너무 이제 과한 케어를 이제 요구하는 사실 보호자분도 있죠. 한 가지 뭐 예를 든다면은 뭐 일 대 칠 이제 간병인 방에 이제 환자분이 있는데 옆에 딱 붙어가지고 재활을 시켜주길 바란다. 뭐 그런 경우를 되게 많이 저는 접했는데 일 대 칠이란 거는 간병사님 한 명이 이제 환자 일곱 명을 이제 본다, 본다는 거거든요. 옛날에 이제 어떤 되게 심한 보호자분은 밤에 간병사가 잠을 안 자고 환자가 잘 자는지 안 자는지 잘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 이제 요구를 하는 분이 있으셨어요. 저는 사실 그런 보호자분들한테 노골적으로 그냥 이야기를 했어요. 일 대 칠이란 거는 이제 간병사가 한 명이 다 본다는 건데 간병사도 사람이다. 잠깐 쉴 수도 있는 거고 밤에 잠을 자야지 낮에 이제 환자를 케어할 수 있는 부분인 거다. 그리고 같은 방에 있는 환자분들 중에서 걸어다니는 사람도 있고 기저귀 찬 사람도 있고 욕창되기 심한 사람도 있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다 돌봐야 되는 간병사인데 재활을 시켜주겠다고 이제 어느 어르신한테 옆에 딱 붙어서 있을 수 없다. 개인 간병사가 아니다. 그렇게까지 하고 싶으면 개인 간병사를 구해야 된다고 저는 똑똑히 그냥 얘기해버려요. 사실 일 대 칠 간병사랑 개인 간병사는 돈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리고 또한 개인 간병사를 둔다고 해가지고 사고가 안 나냐, 또 그렇지도 않아요. 개인 간병사 또한 이제 밤에 잠을 자야 되는 거고 개인 간병사 또한 중간에 화장실을 가고 낮잠이라도 잠깐 자는 시간도 물론 있잖아요. 근데 사고라는 것이 그 사각지대 잠깐 이제 한눈을 팔았을 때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피할 수가 없는 부분인 거죠. 하다못해 개인 간병사도 그런데 일 대 칠 간병사는 더 하겠죠. 그리고 되게 적극적으로 이제 운동을 시키기를 이제 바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저는 재활병원을 가시라고 그냥 얘기하거든요. 일반 요양병원에 비해 가지고 입원비 자체가 되게 많이 좀 비싸지는 거죠. 근데 그만큼 내가 돈을 되게 많이 낸 만큼 그만큼 재활치료 횟수도 되게 많아지는 거고 서비스를 그만큼 풍족하게 받는 거죠. 돈을 지불했으니 이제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걸 요구하는 대로 우리가 서비스를 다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건 아니다라고 딱 이제 선을 딱 그으셔야 되거든요. 다 그냥 주저주저 되게 착한 간호사 얘기만 한다면은 그게 밑에 이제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힘들어지는 거죠. 상태가 좀 안 좋아졌을 때 좀 미리 연락했어야죠 라는 얘기를 좀 듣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는 보통 이제 환자가 입원을 했을 때 조금 상태가 안 좋으면 디엔알일지 아니면 트랜스퍼를 갈지 그 부분의 결정을 짓도록 하죠. 디엔알이라고 하면 이 환자 상태가 안 좋아지면은 뭐 이게 따, 따로 뭐 이제 보호자한테 연락할 필요도 없는 거구나. 사망하시면 이제 사망하신 대로 우리가 처리만 해드리면 되는구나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그러므로 이제 목소리가 커지는 거고 일이 굉장히 많이 이제 눈덩이처럼 커져버리는 거죠. 사실 디엔알이라고 입원을 했을 때는 그렇게 얘기했다고 할지라도 사람의 마음이 지금 마음이랑 내일 마음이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디엔알이라 하더라도 정말 이제 디엔알인 건지 환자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졌는데 갈 생각이 이제 없는 건지 확실하게 이제 컨펌을 받아야 되거든요.
지금처럼 코로나가 되게 심해가지고 아마 상태가 되게 많이 안 좋아서 이제 임종 면회이지 않는 이상은 접촉 면회가 아마 실제 힘든 곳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보호자 입장에서는 되게 몇 달이고 몇 년이고 환자분을 못 보고 있다가 갑자기 환자 상태가 안 좋아져가지고 그렇게 이제 사망하시거나 그런 상황이 초래가 된다면은 당연히 이제 의료진에 대해서 원망의 마음을 이제 내뿜을 수도 있거든요. 충분히 보호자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어요. 환자 상태가 계속 조금씩 안 좋아진다는 거 눈에 보이잖아요. 그럴 때마다 보호자한테 미리미리 계속 전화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후에 원망을 받을 일이 없거든요. 그리고 또 환자 상태가 안 좋아져가지고 보호자들이 화가 난 상태에서 병원에 왔을 때 막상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총칼을 맞는 사람은 이제 간호사들이잖아요. 실컷 우리들한테 이제 욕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난 다음에 좀 진정이 되고 마음이 정화가 되고 난 다음에 만나는 게 주치의잖아요. 그러므로 이제 또 보호자들 특성상 이제 주치의한테는 또 그렇게 이제 막말하거나 큰 소리를 안 내죠. 그런 이제 속상하고 이제 억울한 마음을 당해본 간호사들은 다 공감을 하죠. 노인이 되면은 기초 대사율도 되게 많이 떨어지는 거고 드시는 것도 옛날 같지가 당연히 않죠. 근데 이제 가끔씩 보는 보호자분들은 우리 엄마가 옛날에는 이렇게 잘 먹었는데 왜 이렇게 너 이렇게 말랐냐고, 밥 안 준 거 아니냐고 이렇게 이제 오해를 받는 경우가 되게 많죠. 노화가 돼가지고 움직임이 떨어지게 되면은 당연히 근육이 이제 없어지는 거고, 그럼으로 인해서 되게 안타깝지만 말라가는 거는 노화의 과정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은 되게 코로나 때문에 환자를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접촉 면회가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차라리 이제 옛날처럼 이제 보호자가 왔다 갔다 하면서 환자분한테 직접적으로 이제 음, 음식을 직접 먹이고 환자분을 직접 이제 케어를 하고 그랬을 때가 오히려 더 마음이 편하거든요. 왜냐하면 보호자가 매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환자분을 직접 이제 숟가락질해서 먹여주고 그러다 보면은 아, 우리 엄마가 왜 이렇게 살이 빠지는지 이제 본인이 먹여보니까 이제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보호자 입장에서 너희들 밥 안 먹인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비접촉 면회를 할 때는 사실은 유리를 사이에 두고 보호자랑 이제 환자가 이제 비접촉 면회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왜 이렇게 말랐냐고 막 울고불고 그러면은 저는 차라리 이제 보호자가 뭐 푸딩이든 뭐든 가져갔잖아요. 그죠? 그거를 보호자가 보는 앞에서 유리 사이에 두고 직접적으로 환자분한테 떠먹여 드리거든요. 그리고 환자분이 당연히 꿀꺽하고 삼키는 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보세요. 이렇게 보호자분이 음식 가져왔는데도 환자분이 이제 이러한 이제 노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뭐 먹는 거, 삼키는 거 자체가 많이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드시는 게 많이 이제 떨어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렇게 말라가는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보호자가 직접 이제 본인 눈으로 봐야지 믿어요. 스마트폰으로 그냥 직접 이제 비디오로 촬영을 해가지고 저는 보호자분한테 직접 보여주거든요. 왜 이렇게 못 드시는 건지. 보호자분한테 전화를 해야죠. 수시로 전화해가지고 환자분이 잘 안 드시려고 하고 하니 건강하셨을 때 되게 좋아하셨던 음식, 간식 같은 거 좀 가져와라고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해야지, 아, 우리 엄마가 요즘 잘 안 드시나 보다, 못 드시나 보다 이런 걸 인지를 하게 되시는 거거든요.
일단 우리 scabies가 이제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근데 scabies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입원했을 때 기존에 이제 계셨던 요양원이라든지 요양병원, 집에서 가지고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러한 경우에도 사실은 처음에 입원했을 때부터 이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벗겨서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조금이라도 이제 피부 트러블이 있다면은 그러한 부분을 사진을 촬영해가지고 우리도 기록을 남기고 보호자한테 이제 그 사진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상황에서 뭐 scabies라고 이제 말할 필요는 없는 거고, 스킨 트러블이 되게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다라고 이제 언지는 줘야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며칠 뒤에 이제 막 간지럽다고 막 긁어대는 경우가 있죠. 이제 그러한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노화 과정도 우리가 많이 알아야 되는데, 노인 자체가 되게 많이 이제 피부가 되게 많이 건조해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피부 트러블도 되게 쉽게 일어나는 거고, 외부 환경에 굉장히 많이 취약하잖아요. 그래서 트러블이 생기는데 우리, 우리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scabies에 대해서 검사에 진단을 내릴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scabies다라고 이제 추측하에 보호자분한테 전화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굉장히 조금 일이 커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사실 옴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굉장히 좀 되게 더럽고 되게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노인들이 얼마나 했길래라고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충분한 소지가 있어요. 그러면 대학병원에 가가지고 검사를 전문적으로 하지 않은 이상 내 입에서 옴 같다 이런 얘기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피부 트러블이 되게 심한데 뭔지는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다행히 우리가 병원 자체에서 뭐 기본적인 처치라든지 뭐 피오 투약 정도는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한해도 불구하고 이제 호전이 안 된다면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가셔가지고 검사를 한번 피부과 가서 검사를 받아보신 게 어떻겠냐라고 이제 얘기를 한번 하는 거죠. 그때 만약 이제 대학병원 갔는데 scabies라고 이제 진단을 받은 경우에 대부분의 보호자분들은 아니 어떻게 위생관리 했길래 scabies를 진단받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겠죠. 환자분이 외래진료 갔다 왔을 때 묻혀서 들어왔을 수도 있고, 환자분의 집안에서 섞여 들어왔을 수도 있고, 같은 방에 있는 다른 환자가 외진을 갔다 오면서 그랬을 수도 있고, 많은 다양한 오리진이 있기 때문에 이게 딱히 뭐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부분인 거예요. 우리가 되게 코로나를 피하고 싶다 하더라도 이제 피할 수가 없어서 코로나 걸리는 것처럼 scabies도 사실은 이제 scabies가 내 몸에 붙었을 때 나는 괜찮은데 다른 어떤 취약한 사람한테는 이게 증상이 되게 발현이 되는 거잖아요. Scabies라고 이제 진단을 받았다 그럴지라도 그것에 대해, 그것에 대해서 내가 그리고 우리 병원에서 되게 떳떳하게 위생적으로 했다 그러면 그렇다면은 내가 굳이 내가 쫄아가지고 아, scabies는 어떡하지 이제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고, scabies가 어떻게 이제 전파가 되는 건지 이것만 정확하게 알면 되는 거고, 우리 간호사가 조심해야 되는 거는 내가 scabies라고 내 입에서 먼저 그 단어를 뱉지 마셔야 됩니다. 몇 가지 준비했던 영상이 선생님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병원에 근무하면서 촬영을 했다 보니까 약간의 이제 소음이 섞이기도 했을 겁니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은 작가이자 간호사 김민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